저는 약간 신예들이잖아요, 배우님들이. 캐스팅 비하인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네, 끝입니다.
목동이었나? 거기 이제 체육관을, 농구 체육관을 빌려가지고 한 나흘 동안 오백 명 정도를 농구 오디션을 봤어요. 그런데 이제 그게 오디션이 진행되다가 투자 단계를 넘지를 못해가지고 그거 영화가 이제 잠깐 중단이 돼가지고 엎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이후에 재작년쯤에 다시 이제 다시 투자가 메이드가 돼서 그때부터 이제 다시 한 사백, 거의 오백, 그때도 오백 명 가까이 했던 것 같아요. 일단 농구를 잘하는 선수들 중에 뽑아야 되니까. 그래서 그 농구를 잘하는 분들 중에 뽑고 이제 거기에 괜찮은 분들 중에 이제 연기를 이제 봐야 그 신인을 원, 저 우선으로 한다. 예. 왜냐면 이게, 어, 너무나 익숙한 얼굴들이 꽈득 차버리면은 그, 그게, 그게 몰입을 방해할 거라고 생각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또 진짜 패기나 뭐 이런 것들이 보이기에는 기성 배우는 왠지 그래, 그렇게 할, 그래 보이려고 노력하는 티가 날 것 같아서 진짜 지금 신인인 사람들은, 신인인 배우들은 이 영화가 자-, 본인들한테도 큰 기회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중요해서 주로 시-, 신인들을 많이 이제 뭐 하게 된 것 같고, 그리고 굉장히 그 다 대, 대, 대부분 딱 첫인상이 좋았어요. 첫인상이 좋았고, 그 이신영 배우 같은 경우에는 딱 들어오는 순간에 너무, 너무 인상이 마음에 들었고, 그래서 얘기를 해보니까 참 성격도 차분차분하니 그 아이, 예, 아이, 제가 아이를 좋아하거든요. 아이, 아이, 그, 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엠비티아이 얘기하는 건가요? 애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 아이 좋아하는.
아이라서 되게, 예, 되게, 되게 좋았고 차분하고 말하는 것도 굉장히 좀 생각이 그 차분차분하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리딩을 시켜봤는데 굉장히 연기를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 친구는 농구 오디션을 본 친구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아, 얘는 기범이 역할을 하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범 역할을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혹시 농구를 잘하냐? 너무 조마조마하게 물어봤더니 농구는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와, 그때 막 완전 멘붕이 와가지고 아씨 어떡하지? 그러다가 일주일만 기회를 줄 테니까 나한테 발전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냐. 그래서 이신영 씨를, 이신영 씨가 그때부터 매일매일 자기가 연습하는 과정, 자기가 발전하는 과정을 매일매일 보내왔어요. 사실 농구가 그렇게 빨리 늘 수 있는 스포츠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한 주를 더 봤던 것 같아요. 어, 오, 많이 올라왔네. 그러나 아직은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주를 더 보고 하고 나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됐을 때 합류를 결정을 했죠. 그러고 나서는 이제부터, 이제부터 너의 농구 실력이 우리의 운명을 가른다.
예, 그래서 다행히 그때 촬영 전까지 한 넉 달 정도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까지 모든 합들을 익히고 음, 뭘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그 씨지로 얼굴을 부득이한 장면은 갈아 끼우고 대역을 쓸 테니까 열심히만 해달라라고 주문을 했었는데, 실제적으로는 그 이 얼굴을 갈아 끼우는 씨지는 한 영 점 오 초 정도밖에 안 쓴 것 같고요. 일 초를 안 썼습니다. 예. 그리고 그, 그리고 대역 쓰는 장면들도 몇 장면 되지 않고요. 그러니까 거의 이신영 배우가, 어, 상당 부분은 이신영 배우가 했고, 그리고 뭐 빨리 가는 플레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대역을 그 향기라는 선수가 대역을 하기로 했는데 너무 이신영을 길게 하죠. 그리고 <laughs> 그 백유혁 선수, 백규혁 역할을 맡았던 저희 저희가 너무 길게 하죠. 예.
다 얘기하실 겁니까, 선수들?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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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그 얘기하다 보니까 예, 이상입니다.
감독님 감사합니다. 예. 그 이제.